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로 가계 부담이 커지는 요즘, 지자체들이 소비 진작을 위해 앞다퉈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를 두고 형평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역 저기도 경제도 좀 살릴 수 있고 아무래도 그 십만 원으로 인해서 식사도 하실 수 있잖아요.
지원금 그거 해줘가지고 또 많이 활성화되고 많이 좋았죠. 왜냐면 소상공인들은 많이 좋았죠.
좀 그래도 지역마다 형평성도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지원금을 받지 못한 지역 주민들은 상대적 박탈감을 호소하고 있는데 지자체마다 제각각인 민생회복지원금, 무엇이 문제인지 따따부따에서 오늘 따져보겠습니다. 전남에서 가장 많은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는 영광군. 영광군은 예산 오백이십억 원을 편성해 군민 일 인당 총 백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어려운 재정 상황에서도 전국 최고 수준의 민생회복지원금 지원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제 고물가 고금리가 이제 장기화돼 가지고 경기가 침체돼서 어, 일반 주민들도 어려우시고 소상공인들 더 어려우시고 그래서 경기를 한번 살려보고자 그래서 일 인당 백만 원씩을 어, 지급을 하자 이렇게 결정을 하셔가지고 금년 설 전에 일 차분을 먼저 오십만 원씩 어, 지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산은 이제 예산 확보가 좀 큰 관건이었는데 이제 불요불급한 예산을 조금 어, 경비를 절감을 하고 어, 성과가 부진한 보조소, 어, 보조금은 좀 과감히 좀 폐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비비도 과다 편성을 좀 지양을 해서 어, 힘들게 그냥 이백육십억 일 차분 예산을 이렇게 편성하게 됐습니다. 영광사랑 카드는 우리 영광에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 민생회복 지원금을 넣어주실 거고요.
영광사랑카드를 통해 지급되는 민생회복지원금 대상자는 오만 이천삼백삼십삼 명. 이 중 구십팔 퍼센트가 지급 완료됐고 현재 지급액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백삼억 원이 사용됐는데 업종별 사용 순위는 일반 한식과 농축수산물 가공품점, 슈퍼마켓 순으로 영세소상공인 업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용 금액을 이제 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연간 매출액 삼억 원 이하 상점에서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어려움에 처한 어, 영세 소상공인들한테 큰 도움이 됐다. 어, 그렇게 파악이 됐고요. 저희가 이제 요 민생지원금을 지급함으로 인해서 지원 금액 대비 한 이 점 오 배의 어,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있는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영광군에 따르면 지원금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긍정적 효과를 가져왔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주민들은 민생회복지원금의 효과를 체감하고 있을까?
많이 도움 됐죠. 크게 도움이 되죠. 크게요.
노인분들이 이게 좀 돈 자체를 좀 제대로 좀 잘 쓰신 것 같아. 여기 뭐 못 드시는 것도 이제 지원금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 돈 나왔으니까 이제.
며느리를 줬어요. 시장 봐오라고. 그 며느리가 시장 봐다가 맛있는 거 사다 몽땅 해서 잘 먹었습니다. 잘해가 <laughs> 식구도 많고.
전국의 지자체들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추진 중인 민생회복지원금. 전남의 경우 스물두 개 시군 중 열한 개 시군이 일 인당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기 시작한 무안군도 여객기 참사 여파로 침체된 지역 경기가 되살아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달에 이제 계엄 선포를 해갖고 전국이 이제 꽁꽁 얼어붙었고요. 그때 전체적으로 전국이 똑같이 소비가 안 좋았는데 저희는 그 십이월 말에 있던 제주 항공 사고까지 더해서 특별 재난구역까지 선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주민들도 안 돌아다니고 관광객도 안 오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너무 이 최악의 상황이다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지역 경제를 좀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 해서 재난지원, 아니, 민생회복지원금을 어, 지원하기 결정하게 됐습니다.
약 구만 삼천칠백 명 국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무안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하는 무안군. 현금이 아닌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관내 사천여 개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한 지역사랑 상품권입니다. 무안군은 소비성 지출을 줄이고 교부세 확충 노력으로 추가 확보한 이백오십사억 원 중 구십사억 원을 민생회복지원금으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지역 저기도 경제도 좀 살릴 수 있고 아무래도 그 십만 원으로 인해서 식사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 자영업 하는 입장에서는 좋죠.
아, 준 돈 준다데 받아갔어요. 좋죠. 근데 영광 같은 데는 많이 주잖아요. 그 원전 때문에. 근데 그래도 무안은 인구가 많으니까 돈 액수가 많이 나가잖아요.
하지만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한 우려와 부정적인 시선도 있습니다. 지역마다 지급 금액이 제각각이고 지원금을 주지 못한 지자체들도 상당수 있기 때문.
줄 거면 전남 지역에 형평성 있게 골고루 줘야, 아, 전체적으로 줘야지 어느 곳은 주고 어느 곳은 안 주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음. 어머니는 혹시 받으신?
아니요, 저는 <laughs> 광주.
아.
좋기는 한데 결국에는 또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인 거니까 그냥 안 줘도 그만 줘도 그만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어차피 빚져서 주는 거라면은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순천시의 경우 민생회복지원금을 두고 시와 의회가 뜨거운 논쟁을 벌이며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시의 재정이 되게 좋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거를 본예산 때 충분히 논의를 하거나 그 전에 본예산 올라오기 전에 시와 충분히 논의를 했었어야 되는 부분인데 본예산 이미 다 끝난 상태에서 갑자기 국회의원 말 한마디로 이렇게 논의가 된 부분에 대해서 시도 당황스러웠겠죠. 앞으로 돌아올 선거를 위해서 이슈화를 시켜가지고 어, 표심을 잡기 위한 어, 저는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자체별 지급 유무에 따른 형평성 문제부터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자체의 재정 부담, 선거를 위한 정치적 목적이라는 공방까지 오간 민생회복지원금 논란. 하지만 어려운 시기인 만큼 모든 사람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민생회복지원금을 광주 전남 지역 전체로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광주시의 입장은 어떨까?
민생회복지원금은 광역시 차원에서는 지급하는 곳이 없고 일부 시군 단위에서 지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우리 시는 광주 상생카드 십 퍼센트 특별 할인 확대와 착한 소비 캠페인, 공공배달앱 소비 촉진 프로모션 추진 등 다양한 소비 촉진 정책을 추진하고 있고요.
파탄에 따른 지역 경제와 지역민을 살리는 것은 지자체의 책무. 민생회복지원금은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지역 소비를 살리는 효과적인 수단임은 분명합니다.
어, 지역 경제가 어려울 때는 지방 재정 지출을 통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된다는 게 또 지방자치단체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많이 도움이 될 걸로 믿습니다.
값진 소비로 지역경제 활성화의 마중물이 되고 있는 민생회복지원금. 벼랑 끝에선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한 모두의 심도 있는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